아우, 오늘은 비가 굉장히 많이 옵니다. 어쩌다가 자두밭이랑 복숭아밭 하게 됐어요?
자두?
네.
자두는 이거 먹으려고 두 나무 심어놓은 데서 딴 거.
아, 좋아하셔서 시작하시게 된 거예요, 그러면? 자두를 좋아하셔서?
아니야, 먹으려고.
이건 옛날에 심었어.
옛날에 먹으려고 심고,
아,
복숭아보다 더 빨리 심었어.
팔, 팔라고 심은 게 아니라, 먹, 집에서 따 먹으려고 심은 건데, 다 먹었, 먹질 못하니까 그냥 파는 거지.
네. 음, 점점 밭이 커진 거예요, 그러면? 처음에 한 그루 두 그루 하다가 이렇게.
아니야. 자루 이거 집에 있고, 요 가손 하나 있고, 없어.
아니에요? 네. 아, 음.
차 오는 거 같은데? 비는 오는데 여기 뭐, 뭐라는 거야?
여태 좋은 날씨 놔두고 뭐해. <laughs>
오, 비가 많이 오는데요?
음, 비 많이 오는 데서.
토아!
좋아.
어, 오늘 어떤 일로 오셨나요?
아, 오늘 복숭아밭, 그 복숭아도 따고, 그리고 그 저희가 이게 잡초가 너무 많아요. 그래서 그 잡초 좀 다 깎아드리려고 그러려고 왔습니다.
오케이, 한번 가보시죠.
네.
Let's get it!
끼릿.
예.
일하는 날에 항상 이렇게 흰 옷을 입고 오시는 소부장님.
비가 너무 많이 오네요. 그래도 해야죠 뭐.
이야, 대박인데요? 와, 자두네요?
네.
자두는 어디서 따요, 사장님?
집에서 땄어요.
아, 이거는 파지, 파지 갖다가 담아서 이제 정리하시나 봐요?
네.
근데 원래 얘가 덜, 더 달는데. 복숭아 깔기 달인, 이 껍질을 있잖아요. 이게 한 번도 끊어지지 않게 이게 까는 게 이게 기술인데, 자, 저는 이제 그 까는 걸 잘 몰라요.
대박.
자, 이렇게 해서 이제 꺾이는 부분도 살짝 이렇게 꺾어서, 예, 절대 이제 그 껍질 끊어지면 저 죽어요. 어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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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휴. 저 시집 갈만 합니까?
방간을 가요. <laughs> 네.
<laughs> 자, 맛 한번 보겠습니다.
네.
저 그냥 솔직히 얘기할게요.
네.
오, 맛있어, 맛있어. 음,
솔직히 얘기하시라고요.
완전 달아요.
솔직히 얘기하시라고요.
진짜 맛있어. 역시 복숭아는 이천 복숭아. 복숭아는 역시 이동만 복숭아.
다음에 절대 안 받.
어때요?
알아요. 사장님, 오늘 어떤 일 도와드리면 되죠?
풀 깎고, 복숭아 따면 돼. 풀 깎고 돼 있지.
생각하시면 되고요. 다음 주에는 더 알려지지 않은
오.
어린이들 모험과 그러니까 날이 안 좋은데요?
그러니까 날씨 완전 안 좋아.
그러니까 나, 나 좋은 거 좀 갖고 와봐요.
이거밖에 없어요.
에이. 그러니까 여기, 여기도 한번 해주세요.
이게 한 번에 안 나간다니까요.
한 번에 안 나가요?
이렇게 해야 지금 다.
그러면 이렇게 잡아서 하면 안 되는 거예요? 잡아서?
힘들죠, 이렇게.
잡아서? 어, 좋은데요? 나 이거 해본 적이 없어갖고 계속 좀 해주세요.
두부 같은 경우, 두부 같은 경우가 전 세계에 제일 먼저
이 정도는 해야죠. 아,
아 저도 이렇게 해요. 근데 이거 이렇게 하면 못한다니까.
딱 잡아갖고 이렇게 너무 오래돼갖고 살쪄서 그래.
오!
배 나와서.
그래 아무 상관없어요.
배를 배를 집어넣고 아, 배 집어넣으니까 되네. 찔러! 쭉!
잘하시는데요?
평소 삼동을 지켜를 기대하세요. 이런
알잖아요.
잘하시는데요?
세 차례 연속 기준금리 인상도 전례가 없는 일입니다.
그게 아니라 뿌리를 뽑으시는 건데.
아, 날씨 너무 안 좋아요.
아니 근데 뭐 날씨 아유, 전 제 평생에 낚시를 한 적이 없어요. 딱 잡아갖고 걸어서 땡기고. 근데 이게 낫이 하나도 안 되네. 다 녹이 슬어버렸어. 야, 이렇게 해갖고 이게 이런 농법을 해야 돼요. 이런 농법을. 그죠? 야, 좋네.
회장님, 맛집으로 렛츠 끼리?
오케이, 콜. 콜. 아니, 콜.
회장님 콜?
콜.
회장님 콜?
콜.
그거 영양제보다요. 좀 맞아요. 제가 한번 먼저 자를게요. 어머니 맛이 어때요?
맛있어요.
음. 와, 이거 맛있는데요? 음. 진짜 맛있어.
해요.
근데 이제 사. 그러니까 주, 그 나무가. 근데 그거 뿌리기 전에요. 제가 알고 싶은 거.
아니, 다 먹었으니까 이제 또 일어나 갑시다.
Let's get it.
유통을 하는 사람들도 있고. 네. 어, 재배하고 있고요.
봉지는 빼야 되는 거야?
오!
아니면 봉지도 놔둬요?
그 순서대로 말씀드리면
이렇게, 이렇게 까진다고요?
어.
미국, 그다음에 브라질, 아르헨티나, 중국, 인도 이 다섯 개 나라가, 중국은 콩을 그래도 뭐 미국 다섯 개 국가가 들어갈
이게 품종이 천봉이라는 복숭아인데 얘는 종자가 좀 작아요.
음.
만큼 생산을 하고는 있는데요.
요즘에 따는 거고, 지금부터 따는 게 이제 빨간색만 좀 따야 돼요.
문제는 중국은 콩 소비를 워낙 많이 해요.
음, 너무 예뻐.
그래서 다 덜 익어서
네. 그러다 보니까 생산도 많이 하지만 상대적으로 여타 국가들에 비해서 워낙 더 중국인들이 이걸 정치적으로 이용도 해요.
빨갛죠. 얘는 이게 뿌리가 작아서 이렇게 따면 척 따져.
어떻게요? 예를 들어서 미국의 선거를 가만히 보면 민주당이잖아요.
엉덩이를 한번 보여주세요.
여기는 양장대가 분명하니까요. 근데 공화당
오.
엉덩이 튼실해.
쪽에서 하는 것은 전 결국 공화당 놈들이, 미, 농민들 입장에서 표현하면 공화당 놈들 중국 농민이 절대적인 어떤 지지를 계속 받을 수 있는 것철에는 본인들에게 유리한 여러 가지 제도, 통상, 뭐 예를 들어서 이 콩을 굉장히 적절하게 잘 사용해요.
맛있게 생겼네.
아, 미국한테 뭐 요구했다.
Good!
때문에 브라질이나 아르헨티나와 같은 자원 강국에게 어,
오늘 복숭아 따기 체험 어떠셨나요?
복숭아 이거를 따보니까 여기 일하시는 분들이 얼마나 이거 고생을 하셨는지 알겠어.
중국이 자원 외교를 하고 자신들의 산업 발전에 필요한 기초 원자재를 안정적으로 수급할 수 있는 그 모멘텀을 만들기 위해서 일부러 콩을 거기서 사줍니다.
그리고 이제 이게 이분들한테는 결과물이잖아요, 이 복숭아가.
사오죠. 네, 바로 이런 것들이 전 세계적으로 콩을 통해서 지금 비즈니스가 일어나는 형태인데요.
되게 소중한 거라 따보니까 맛있을 것 같아요.
음.
봐요.
아, 이거 봐.
예.
땅이 가지고 있는 성분 중에서
이거 먹어봐, 이거.
그 이거도 맛있어.
생각하다 보니 네. 며칠 지나고 나면 그
이것도 맛있어요? 아, 예.
이게 더 비싼 복숭아야.
품종을 거기 심어도 콩은 안 들어와요.
아, 이게 더 비싼 복숭아예요?
또 안 끊기게 자르기.
아, 그렇죠. 시비를 하긴 해야 되는데. 다른 품종을 재배할 때는 화학 비료로
과연 목숨을 부지할 수 있을 것인가?
두둥, 토생수.
질소 성분이 들어가 있는 걸 많이 뿌리면 어려워요. 음. 과학기술이 너무 발달을 했는데
에이, 끊어졌다.
어때요?
여기에서 또 아직 우리가 항상 송경도 하다 보면 하고 교통
오, 달아, 달아. 아, 진짜 달아.
어.
세계적으로
최고, 최고.
따.
종자들을 그런 추락이라든가 콩의 대변, 풀 이런 것들을 섞어서 그냥
아마 같은 거 같은 거 아니에요.
음, 천봉 천상의 맛이네.
뿌려주는 얼마나 되는지도 쓰고 그래서 부분은 나무가 물려.
천상의 맛인데요? 감사합니다. 예, 안녕히 계세요. 어이, 사장님, 감사합니다.
네, 안녕히 가시고요. 또 봐요.
안녕히 계세요. 또 봐.
<laughs>
또 봐. 가보겠습니다.
가세요.